당뇨식은 건강식, 적당히, 규칙적으로 그 세 가지라고 하겠습니다.
벌써 여러분과 함께한 당뇨병 기본교육 강의도 전체 절반이 넘었습니다. 이제서야 당뇨병이 어떤 병인지 또 어떻게 관리해 나가야 할지 슬슬 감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무엇보다도 생활습관의 개선이 중요한 병이라는 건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당뇨병 환자의 식사요법 기본 원칙과 목표, 알맞은 식단 구성까지 원장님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께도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실내과의 이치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먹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당뇨병 환자분들에게 식사요법 대원칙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무엇일까요?
당뇨식은 환자분들께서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힘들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게 아니라 온 가족의 건강도 지킬 수 있는 건강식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가 분주한 생활 속에서 패스트푸드나 여러 가지 가공식품들이 증가되어서 우리의 건강을 위협받고 있는 우리 가족의 식탁을 건강하게 바꿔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의 식사요법은 5가지를 기억하는 게 좋습니다. 먼저 적당히, 또 골고루, 규칙적으로, 천천히, 순서에 맞게.
근데 5가지라고만 말씀해 주시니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네.
좀 더 자세하게 저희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 같이 한번 볼까요?
네.
첫 번째는 우리 몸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당분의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음식을 몰아서 과도하게 드시면 어쩔 수 없이 혈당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뇨병의 경우는 개인마다 다르지만 평소보다 당이 많이 섭취가 되면 당이 흡수가 되지 않아 혈당이 높아지게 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흰밥과 함께 감자 반찬을 또 먹고, 후식으로 과일과 식혜와 같은 단 음식을 또 드시고, 케이크나 과자 같은 단 음식을 또 먹게 되면 탄수화물 폭탄처럼 혈당이 매우 상승하게 됩니다. 따라서 식품 교환표를 참고해서 탄수화물의 양 조절이 필수입니다. 예를 들어 식빵 한 조각은 밥의 3분의 1 공기라든지, 하나 선택했으면 다른 거는 조금 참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이 개인차와 내 몸에 영향을 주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음식 섭취 후에 혈당을 직접 측정해 보는 것인데, 아무래도 번거롭고 아프고 힘들죠. 밥 먹고 1시간째, 2시간째만 다르기 때문에 언제 측정할지 좀 감을 잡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보통 2시간째를 권장하지만 2시간째 사이에 많이 올라갔다 떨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작은 100원짜리만한 동전을 피부에다 부착하셔서 14일 동안 1분 간격으로 모든 혈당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게 되어서 식사 관리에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양 조절을 하시라는 말씀이고요.
네.
적당히. 둘째는 골고루입니다. 골고루. 라면이나 짜장면, 흰밥에 말아먹는 설렁탕 같은 음식은 탄수화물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섭취한 직후 혈당이 매우 빠르게 올라가는 혈당 스파이크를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가급적이면 접시의 반은 나물, 샐러드, 김치와 같은 채소로 섭취하시고 접시의 4분의 1은 고기, 생선, 두부와 같은 단백질로, 나머지 접시의 4분의 1은 잡곡밥, 통밀빵과 같은 곡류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쉽게 말씀드리자면 주먹만큼은 밥을 드시고 손바닥만큼은 단백질을 많이 드세요.
오.
계란, 두부, 생선 같은 것들, 고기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가위 두 가지 이상의 채소를 꼭 곁들여서 드시고, 요것도 있죠.
네. 오. 네.
요거는 과일을 너무 많이 안 먹는 게 좋아요. 이거는 우리 유명한 김영설 교수님이라는 분께서 말씀해 주신 그런 중요한 식사에 그런 요령이 담겨져 있는 내용입니다.
네. 네. 가위바위보 기억해야 되겠네요.
네, 주먹은 밥은 조금 드시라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단백질을 참 많이 안 드세요, 우리나라 분들께서요. 단백질이 근육도 만들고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가 많이 되기 때문에 꼭 달걀, 두부, 생선 같은 것도 꼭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세 번째는 규칙적으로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식사를 불규칙적으로 해서 오랫동안 밥을 안 먹다가 허기진 상태로 밥을 먹으면 어떻게 먹죠?
아, 거의 폭탄으로 먹죠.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아무래도 많은 음식을 섭취하게 되므로 혈당이 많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밤 시간에 야식을 드시거나 저녁 식사가 너무 늦어진 경우에는 밤새 다음날 아침까지 혈당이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가급적 식사는 하루 세 끼 규칙적인 시간에 드시는 것이 좋고 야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천천히인데요. 식사를 빠르게 하면 혈당이 빠르게 상승하고 이에 따라서 인슐린 분비가 갑자기 많아지면 그러면 당이 또 빨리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조기에 허기감을 느끼게 돼서 또 다른 걸 먹게 돼요.
아.
그게 탄수화물 중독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소비되지 않고 넘치는 과도한 열량이 체내에서 지방으로 축적돼서 지방간, 내장 지방에 쌓여서 배가 나오고 몸에 좋지 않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순서에 맞게인데요. 음식은 종류에 따라서 영양소 섭취 후 상승하는 혈당의 변화가 다릅니다. 설탕, 꿀 같은 단순당이 가장 빠르고 다음이 곡류, 과일과 같은 탄수화물이에요. 어육류 같은 단백질은 탄수화물의 50% 정도 상승하고 지방, 치즈 같은 지방은 10%밖에 당을 올리지 않기 때문에 제일 낫습니다. 따라서 음식을 섭취하실 때 반찬에 있는 단백질, 지방, 채소 성분을 먼저 드시고 천천히 배가 좀 찼을 때 탄수화물, 밥을 먹게 되시면 식후 혈당이 많이 상승하지 않고 탄수화물 과식을 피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원장님께서 이 5가지 원칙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니까 어떻게 지켜나가면 좋겠다까지는 알겠어요.
음.
저는 혼밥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원장님. 근데 혼밥을 할 때는 이거 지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뭐 저만 절제하면 되니까요.
네.
그런데 문제가 사실 저희 사회생활 하다 보면 모임도 가야 되고 회식도 해야 돼요. 그럼 이런 경우엔 과식을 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이거 근데 뭐 과식했으면 끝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잖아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살다 보면 외식 등 평소보다 음식을 많이 먹게 될 때가 있는데요.
음.
그런 경우 식후 1시간 정도가 제 흡수가 많이 될 때거든요.
네.
그 시간에 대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을 통해서 혈당을 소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아.
예를 들어 좀 빠르게 걷거나 또 계단 오르기, 또 자전거를 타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실내에서라면 다리를 좀 벌려서 스쿼트를 천천히 해주면 허벅지와 엉덩이에 있는 근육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폰지처럼 혈당을 좀 흡수하고 소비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과식했을 경우에는 운동하면 좋습니다.
네. 오. 과식한 이후에 1시간 내에 그래도 대근육 운동으로 조금 보완을 해보면 좋겠네요.
네. 네.
그러면 외식을 할 때도 저희가 메뉴를 정해야 하잖아요. 어떤 음식을 먹는 게 조금 더 좋을까요?
외식 전에 나에게 알맞은 한 끼 식사량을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좋고요. 외식 전에 끼니를 거르고 가면 아무래도 더 많이 먹게 되죠. 당뇨가 있으시면 그러시면 안 되고 가급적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포함되어 있는 음식이 좋은데요. 비빔밥, 또 한정식, 또 쌈밥 같은 음식을 아까 말씀드린 원칙에 따라서 드시면 당이 많이 오르지 않아요.
네.
가급적 기름기가 적고 또 짜지 않은 음식이 좋은데요. 삼겹살 같은 기름이 많은 것보다는 보쌈처럼 기름을 좀 줄인 음식들이 낫겠고 지방을 최대한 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어. 아.
샤브샤브라든지 또 그런 음식들은 좀 당을 올리지 않고, 샤브샤브 드시고 우동사리 같은 거 먹을 때 한 젓가락만 먹고 조금 참는 게 좋아요.
네. 네.
<laughs> 그럼 많이 먹었으면 집까지 좀 걸어오시거나 집에 가서 분리수거도 좀 하고 몸을 좀 움직이면 괜찮을 거고요.
아오.
그 다음에 흰밥은 어떤 원장님께서 설탕 덩어리라는 표현도 했는데 혈당을 매우 급격하게 올리기 때문에 흰밥일 경우에는 밥을 아예 좀 3분의 1 정도는 덜어놓고 드시거나 가급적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구성을 하는 것에서 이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별히 더 주의해야 되는 음식이나 혹은 이제 이건 좀 편하게 먹어도 괜찮다 하는 게 있을까요?
그 단순 당질을 많이 함유한 아이스크림, 케이크, 도너츠 먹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네.
당 조절이 꽤 잘 되고 계시면 먹어도 괜찮은데 주치의 선생님으로부터 굉장히 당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좀 철저하게 해보세요 하는 경우라면 좀 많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음. 음.
또 사이다, 콜라, 가당 요구르트 있죠.
네.
딸기 우유, 초코 우유 당이 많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음.
동결 건조시킨 야채들 있잖아요.
네.
야채 스틱 같은 것들은 당이 많지 않고요.
음.
또 김, 미역, 튀각 같은 것들은 괜찮다고 봅니다. 설탕을 넣지 않은 녹차, 홍차, 커피 같은 것도 자유롭게 드실 수 있으십니다.
음.
또 주의하실 것은 과일인데요.
네.
과일 중에 당을 제일 많이 높인다고 알려진 것이 망고예요. 수박 같은 음식이라서 망고, 사과, 배 같은 과일들은 당 함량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한 종류를 적당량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식후에 바로 먹는 것보다는 식후 3시간 정도 지나서 공복감이 느껴질 때 간식으로 드시는 게 좋고요. 흡수가 빠른 주스 형태로 먹는 것보다 이렇게 씹어서 씹어서 드시는 것이 과일 섭취에 좋은 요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팁까지 잘 알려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하루에 보통 세 끼를 먹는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 세 끼보다 더 소량으로 먹는 게 유리할까요?
규칙적으로 일정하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체중을 좀 줄여야 될 상황이라면 전체적인 칼로리의 밸런스를 좀 줄여야 지방을 더 쓰면서 몸무게가 줄기 때문에 예를 들어 2500칼로리가 기초 대사이신 분들은 한 1800 정도로 줄이기 위해 밥 양 자체를 좀 줄여가면서 매번 드시는 식사량을 줄이시면 결국에는 당뇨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세 끼보다 더 세분화해서 5끼를 먹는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유리할까요, 원장님?
근데 그때마다 또 몸이 쉬지 않고 인슐린을 또 만들어오고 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몸이 오랜 시간 동안 익숙해져 있던 이 패턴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근데 전 좀 궁금한 게 사실 요즘에 간헐적 단식 유행하잖아요.
네.
당뇨 환자분들의 경우엔 피하는 게 더 좋을까요?
환자분의 상황 따라 좀 다르게 접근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인슐린을 쓰시거나 혈당을 좀 과도하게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약제들을 드시는 경우에 함부로 했다가 저혈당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체중 감량에 대한 목적이 굉장히 강할 경우, 현재 몸 상태에서 단식을 오래 하여도 큰 문제가 없을 정도의 환자분, 그러니까 대사적으로 케톤도 나오지 않고 안정적인 상태에서라면 짧은 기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시도할 수 있는데 너무 자주 하시는 거는 오히려 몸에 좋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만약에 간헐적 단식 하신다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정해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건 저의 경우인 것 같은데 저는 밥 먹고 간식을 꼭 먹어야 되거든요.
<laughs> 네.
<laughs> 약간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당뇨 환자분들의 경우에도 조절은 하시지만 간식을 드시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때 최적의 간식 조합은 어떤 게 있을까요?
단 걸 먹게 되면 또 단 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빵을 만들어 봤는데 밀가루에 설탕을 넣는 게 거의 한 컵, 반 컵 정도를 넣어야 되고, 그래서 그 양은 적지만 굉장히 많은 당이 있어요.
진짜 많이 넣죠. 네. 네.
그래서 입가심을 단 걸로 하기보다 당이 없는 차 종류로 뜨끈뜨끈한 녹차 같은 걸 먹어서 입을 헹군다든지, 왜냐하면 당뇨는 시간이 갈수록 심해질 수 있어요. 우리 몸에서 만드는 인슐린 양이 점점 좀 줄어들기 때문에 시간이 10년, 20년 갈수록 사용해야 되는 약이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내 몸 자체를 당이 한 번에 몰아서 많이 들어오지 않는 몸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드시고 싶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밥 먹고 3시간 정도 지나서 당이 쭉 떨어져서 조금 떨어지랑 말랑 할 때쯤에 조금 먹으면 괜찮아요.
<laughs> 네. 제가 3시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네네네.
그러면 또 이제 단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도 단 걸 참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하도 당으로 이야기가 많다 보니까 제로로 만든 음식 먹으려고 많이 노력하거든요.
네.
이런 제로 음료, 제로 간식이 도움이 될까요?
칼로리가 적다는 장점은 있지만 그 맛을 내기 위해 사용되는 여러 가지 감미료가 또 우리 몸에 좋지 않다는 말도 있습니다.
네. 오.
신중하게 선택하셔서 가급적 그걸 드시지만 마음 놓고 많이 드시지는 않는 게 전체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너무 마음 놓고 끝까지 먹진 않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희가 식사 조절 어쨌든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침, 점심, 저녁 보통 이렇게 세 끼를 드신단 말이에요. 이 중에서 가장 조절하기 좋은 때가 있을까요?
저녁 시간이 좀 중요한 시간 같아요. 제가 연속 혈당 검사하신 분들을 보면 밤에 퇴근하셔서 좀 가족과 함께 좀 거하게 드시고 나면 반드시 많이 올라간 상태로 다음날까지 당이 유지가 되는데, 활동량이 보장이 될 시간대는 좀 적당히 드시더라도 야간처럼 조용하신 때는 좀 알아서 식사량을 좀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또 이제 체중 조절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혈당 조절을 먼저 하는 게 좋을지 체중 조절을 먼저 하는 게 좋을지도 궁금한데요, 원장님.
혈당을 안정시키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네.
혈당이 높은 상태면 우리 몸은 넘치는 당은 자꾸만 몸에 사용되지 않은 상태로 몸 바깥으로 빠져나가면서 몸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대사적인 상태를 안정화시키고 나서 운동과 식사요법을 잘 실천하면서 체중을 빼주셔야 가장 안전하고 좋은 방법으로 당뇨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당뇨병 식사요법의 기본 원칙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다면 뭘까요?
당뇨식은 건강식, 장수식, 적당히 골고루 규칙적으로 그 세 가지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안정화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당뇨병의 식사요법 기본 원칙에 대해서 체크를 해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부분 일상 속에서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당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